자, 오늘의 랜덤 챌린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입장하기. 뭐야, 바나나 바나나 치케 치케 치케? 민초가 등수가 높아. 아니 불안해. 저금통 민초인 것 같은데 저거? 일단 만코인. 어? 은하꽃 코인 생성 메타 한 번 더 할까 우리? 네, 1번 천사는 좀 그렇다. 은하꽃을 4개 5개 뽑으면 퀘스트를 안 깨도 1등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레어 버프 그 많은 것 중에서 은하꽃을 저격하기가 쉽지 않죠. 굴리자, 천사니까. 오 뭐야, 분검 폭죽 나쁘지 않은데? 저거 핵심 버프 중 하나니까 요거 들고 갑시다. 분검 폭죽 발동. 오, 무작위 레어 버프를 주는 요가 이벤트. 쉬운 자세를 가면 레어 등급 버프를, 어려운 자세를 가면 페널티를 얻습니다. 오 뭐야, 벌써부터 맛있는데? 시간보다 거리가 좋고 분검보다 노검이 좋아요. 그것만 딱 아시면 됩니다. 곰젤리 폭죽 같은 경우에는 그냥 나오면 짚고 가는 게 정배죠. 돈은 뭐 다음 주자에서 번다고 생각하고, 코인 폭죽 생성이랑 노검 폭죽 생성이랑 싹 다 뽑아가지고 계속 팡팡 터지면서 자력도 하나 뽑아서 그 한번 사기 좀 잘 쳐봅시다. 중간에 어떻게든 럭키 민초 하나 뽑지 뭐. 등수가 좀 이상한데? 바락 점프. 근데 저 장미 뽑은 사람도 뭔가 버프가 있었길래 있으니까 장미를 뽑았겠죠? 아니네? <laughs> 와, 민초의 레전 버프 뭐야 이거. 아 진짜 심지어 점수 보면 이거 도레미도 아니야. 파솔라시 민초야. 오까 또 너야? 찾아봅시다 이제. 코인 폭죽. 하지만 common buff 이거 짚고 가긴 좀 그런데? 거기다 심지어 공주야. 굴려볼게요 이건. 돈을 벌 치케나 민초 찾는 게 더 급해. 돈이 10,000원이 벌리긴 해. 하지만 지금 10,000원 벌면 뭐해. 부반이 없는데. 굴려. 그래, 오른쪽 차라리 이 버프 짚는 게 더... 아, 쿠키가 참... 그래, 폭죽도 터지니까 요 젤리당 1코인으로 갑시다. 폭죽 터지니까. 창이 막 이상한 데만 안 꽂히면 참 좋겠다. 이번 먹을 수 있는 위치. 못 먹는 곳 뜰 때도 많아요 이거. 양탄자 타다 보면. 놀랍게도 그냥 달리는데 돈이 한 3,000원 모였어. 3,000원. 아, 내 72원. 까비. 3,500원 먹었네. 3번 바로 뽑으러 가죠. 치케야. 가운데 그냥? 시작시 체력 25 추가. 가져가자. 10,000원 모이니까 가져갑시다 이거. 버프는 좀 야무지게 뽑고 있는 것 같아. 선물약 2.5개월치. 물론 막 좋은 버프는 아닙니다. 하지만 에픽 버프 나왔으면 뭔가 쓸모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에픽 버프는 짚고 싶어져. 사람 마음이란 게 꽤 안 나오는 버프다 보니까 일단 나오면 짚고서 생각하게 되어 있어 이게. 일단 10,000원은 모일 것 같고, 10,000원 모이면 모든 젤리로 가야 될지 무작위 에픽 버프로 가야 될지 좀 고민을 해봐야겠네요. 지금 세팅이 모델보다 더 괜찮은 거? 폭죽이랑 젤리당 4코인 그거 두 개. 그 두 개 말고 없어요 사실. 사실 꽝이 더 많아. 거대화나 광속질주 관련 버프들 나오면 어지럽거든요 그거. 시너지 아예 안 나와버릴 수 있어서. 모젤 미만 잡일 것 같긴 하다. 아까는 깔끔하게 하네. 체력 25 추가 필요 없었겠네요. 봐라. 오케이.
4번 뽑으러 가봅시다. 무작위 에픽, 모든 젤리. 아니 근데 지금 약간 세팅이 조금 하자 있는 세팅이라 개쩌는 거 못 뽑으면 질 것 같은데? 그냥 여기서 자력 치즈케이크 해야겠는데? 분검 버프나? 물약 3 할게요 이거. 아니면 젤리당 4코인이라도 뽑아야 돼. 물약 3 무작위 에픽 버프. 막판인데 또 주겠지. 거대화 상태에서 착지 시 다양한 코인 생성. 저거 나쁘지 않은데 라일락은 못 집어. 저거 있음. 굴리자. 왼쪽? 모든 코인 만점 굴려야겠는데? 더 쩌는 버프. 오른쪽. 피자 젤리당 1코인. 피자가 돈을 좀 벌긴 벌죠. 능력 발동당 2,000원, 2,500원. 지금은 좀 의미 있겠다. 그 돈 챙겨갑시다. 에픽 버프 좀 더 봐야겠네 이러면. 이 모든 젤리 쪽을 타고 싶다고 탈 수 있는 게 또 아니라 지금 버프가 아무리 이렇게 있어도 랜덤 에픽이나 랜덤 레전더리에서 다른 쪽으로 타버리면 그것도 파멸이야. 최대한 그 각을 넓게 봐야 돼. 위 500원, 아래 500원, 마지막 대형집 찹찹찹 2,000원. 거대야 거대야. 튀기기가 너무 힘든데? 돈이 애매하게 모자란데? 일단 다시 해보자. 거대화 신경 써서 한번 튀겨봅시다. 젤리 빡세게 먹는 것보다 그냥 거대할 때 점프 두세 번 더 튀기냐 마냐가 핵심. 여기서 딱 퀘스트만 깨지면 괜찮을 텐데. 아, 마지막에 한 번 안 터졌네? 아, 막 100원 모자란 거 아니야? 오, 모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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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았다. 아래 있는 게 맞았네. 좋아요. 5번 뽑으러 갑시다. 물약 3 무작위 에픽 버프 2개 받아줍시다. 오, 노검 폭죽의 자력. 다음 악마 나가고. 오, 이거 좀 괜찮아? 용관 산호초 용관 브로치 2배 이벤트. 떡상 가자. 버프를 너무 잘 뽑았다. 에픽 버프를. 이러면 3만원은 모인다. 3만원 아닌가? 3만원은 아니야. 자력이잖아. 자력의 퐁퐁이잖아. 자력의 퐁퐁이면 킹만하지. 젤리 생성 미쳤어요 지금. 브로치 2배 이벤트. 아, 고낙 한 번 정도 일단. 빌드일 수 있다. 좋아 좋아. 벌써 만원 벌써 만원. 젤리 메타 지금 야무져. 모든 젤리 먹었으면 점수는 좋았겠지만 전주자에서 그 퀘스트를 못 깼겠죠? 결과론적이긴 해도 맨 처음 연금술사 물약삼 스노우볼이야 이거. 맨 처음 연금술사에서 모든 젤리 집었으면 돈이 안 모여가지고 약간 미래가 없었어요. 거대야 점프 열심히 뛰어주고. 아, 안 빠져야 되네. 빠르게 리크만 할까요? <laughs> 근데 여기까지 왔으면 체력 이 정도 남았으면 끝까지 달리고 싶은 거 알죠? 왠지 불안해. 안 빠지면 막변 되냐고요? 막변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요 퐁퐁이는 좀 더 튀길 수 있겠죠? 돈이 약간 더 모이겠지? 첫 번째 판이 가장 나았네요. <laughs> 자, 무작위 에픽 버프 2개 찾아봅시다. 제발.
맛있는 거? 야, 뭐야 이거 개쩌는데? 대황 버프. 스네이크루츠보다 좀 더 빡세게 멀리 가는 친구 찾고 싶다. 굴려봅시다. 오, 뭐야 이것까지? 가운데 메달? <laughs> 쉣, 뭐냐고. 뱀이 불에 타면 뱀 파이어. 크하하. 와, 장파 분곰젤. 곰젤리 메타 가라네요. 레전드 버프 성장 곰젤리 나와도 좀 폭죽이 맛있게 터져가지고 폭죽 많으면 성장 곰젤리 살짝 늦게 나와도 쓸만하거든요. 폭죽이면 7, 8번에 나와도 그럭저럭 쓸만하더라고요. 코인 복사, 코인 복사, 코인 복사. 5만원은 절대 안 모였으면 좋겠다. 5만원 모이면 좋은 건데 전주자 달릴 때 코인 좀 못 먹어가지고 한 3천 코인 정도 손해봤거든요. 그것 때문에 스노우볼 굴러갈 것 같아서 그냥 불안하네. 그럴 일은 없었죠. 돈이 좀 많이 부족하네. 그래도 등수가 벌써 4등. 한 주자 만에 벌써 4등. 7번 바로 뽑으러 가봅시다. 레전드 버프 안 뽑고 부활을 뽑아야겠다. 이러면 지금 이렇게 버프 폭죽 야무지면 무작위 레전드 두 개보다 그냥 부활의 value가 더 좋을 듯? 굴리자. 그냥 무조건 멀리 가는 친구. 오른쪽? 무조건 멀리. 전갈? 아쉬운데? <laughs> 전갈 골라봤자 좀 별로일 것 같아. 상남자 특! 리롤함! 굴려! 몰라! 야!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가자, 가자, 가자. 누가 댓글로 하남자라고 긁어가지고 이제부터 그냥 파멸적 reroll밖에 안 남았어요. 야, 뭐야, 드링크 키위야. <laughs> 야무지죠? 솔직히 전갈 여기 장애물 부술 거 별로 없어가지고 이렇게 좀 그랬어. 가자. 능력 발동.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은하꽃 버프도 진짜 맛있어. 돈도 5만원 모이겠는데 이번 주자? 무작위 레전드 두 개를 못 뽑겠네요 이번 판은. 그게 낭만인 건 알지만 지금 상황으로 진짜 절대 뽑으면 안 되는 버프가 레전드 버프 있어버리니까 그거 안 뽑는다고 해도 부활이 최고야. 와, 점수 봐라. 1등까지 차지해줍니다. 진짜 에픽 버프가 진짜 개레전드로 떴네. 바락 점프. 아, 이게 안돼. 막변이 바락 개잘 떴는데 장애물 잘 피해서. 8번 뽑으러 가봅시다. 무작위 레전더리 2개 혹은 물약이. 이번 거는 근데 진짜 물약이가 너무 맛있어. 물약이 체력 60으로 부활 버프 받아주겠습니다. 그냥 뽑으면 인생 망하는 그 버프가 있어서 어쩔 수가 없어. 모든 곰젤리가 얼음 곰젤리로 변경 버프 있거든요. 그거 분홍 곰젤리랑 겹쳐가지고 하면 파멸이라 멀리 가면 무조건 좋아. 거리라서 무조건 좋아. 벚꽃보다 더 멀리 가는 얘 찾아. 벚꽃 다시 나와줄래? 네, 미안해. 양파라도. 상남자 택 reroll함 나오겠지 뭐. 하나쯤은. 벚꽃보다 멀리 간다. 이온맛 쿠키. 노란 곰젤리 8000점 증가 유효. <laughs> 멀리 가긴 멀리 가. 논리적인 쿠키가 총을 쏘면 타당타당. <laughs> 아, 이건 그래? 이온이 빠르긴 해. 젤리도 좀 많이 생성해. 레전 버프 지금 뽑을 게 진짜 아예 없다. 곰젤리랑 시너지 나는 레전 버프가 거의 거의 없네. 자력이라도 없었으면 자력 찾으려고 레전 버프 뽑았을 텐데. 지금 뭐 레전더리 버프에서 찾을 게 뭐 모든 젤리 점수 증가 아니면 코인을 점수로 변환 그런 거 나와도 부활보다 구려. 아, 근데 장파 분홍곰젤리 <laughs> 이 아보카도가 지어준 거 히트였는데요? 부활도 전에 점수가 몇 점이야 이게. 막변 깔끔. 봐라, 점프. 그 다음에 체력 60으로 부활. 근데 랍터 쓰다가 이거 물약 2로 뽑으니까 좀 맛이 덜하긴 하네. <laughs> 맨날 랍스터로 그 체력 70 부활에 그거 뽑다가 레전 버프 대신 요걸 집으니까 약간 뭔가 상한 느낌? 마지막 최후의 질주까지 1등. 9번 바로 뽑으러 가봅시다. 레전더리 나오면 좋겠는데? 굴려. 레전더리! 그래, 그거다. 타자요정 최고인데? 바요? 멀리 가지. 최근 버프지. 굳히기 제대로 들어가겠는데요 이번에? Thank you 바다요정. 스포트라이트 괜찮죠? 곰젤리 폭죽이 다 추가 점수가 붙는다. 곰젤리들을 다 얼음 곰젤리로 바꾸는 그 버프는 분홍 곰젤리랑 노란 곰젤리 버프들이 얼음 곰젤리에도 적용되게 그거 추가해줘야 돼요. 선택사항이 아니야. 그냥 무조건 추가해야 돼. 중간에 잠수함 패치로라도 추가하던가 다음 시즌엔 무조건 바꿔야 돼 그거. 이거 왕곰젤리 관련도 좀 왕곰젤리 버프들 싹 다 없애버리던가 아니면 곰젤리 몇 개 획득 시 왕곰젤리 생성 이런 거 넣어줘야 돼요. 왕곰젤리랑 시너지 내는 게 장파 곰젤리 그것밖에 없는데 또 시너지 나는 게 아니라 그냥 진짜 보너스 느낌으로다가 찔끔 가져가는 거라. 1등, 압도적인 1등. 아직 부활이 남아있다. 파도방울 터지고 혹시 막변 되나? 아, 자르기에요. 파락 점프. <laughs> 자석이라 파도방울은 나중에 터지고. 요게 막변. 더 달리니까 좋네. 부활로 살아나서 더 달리는 것만 최소 1억씩은 더 버는 듯. 10번 주자 마지막 뽑으러 갑시다. 이상한 쿠키 굴려. 오, 코인 폭죽 자두. 오히려 그냥 스케이트 체리할까요? 연금보다 체리가 낫지 않나? 그래도 기본 이동속도 증가가 체리가 달려있으니까. 보물도 체리 나쁘지 않아. 아니 좀 굴려볼까? 어때요? 굴려! 어차피 체리 다시 나와줄 거야. 상남자 택 리롤함 랍스터. 아, 캐리. 스케이트까지 들고 나와줬어. 스케이트 하나 들었다고 속도 꽤 빨라진 것 같은데? 고작 스케이트 하나인데 왜 속도가 이렇게 빨라졌지? 파괴, 파괴. 분홍곰젤리 파티도 뛰어 뛰어. 깔끔하게 1등까지 달성해줍니다. 폭죽 버프 너무 잘 집었는데? 그냥 폭죽 버프 이렇게 들고 있는데 <laughs> 무작위 에픽 2개에서 모든 곰젤리 2개 나오는 순간 게임 터졌어. 개사기 쳐버렸다. 무작위에서 어떻게 그게 뜨냐고. 마지막 찍기. 버락 점프. 첫 번째 부활 랍스터 마탕 부활이죠. 부활도 많으니까 좋구만. <laughs> 자력 나온 것도 히트인데? 에픽 버프만으로 레전 버프 성능 나오는데 지금? 바락은 대시로 해야겠다.
어? Not bad? 일격 발동 한 번 더 시켜주니? 찍어 찍어 찍어. 집게초롱 발동해서 발악 점프. 7억 5,400만 점 나와줍니다. 야, 이거 레전 버프 하나 없이 퀘스트로 받은 건 제외하고 레전 버프 없이 1등이라고 하죠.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이거. 폭죽, 폭죽, 사력, 모곰, 모곰, 푸른곰. 뭔데 이거? <laughs> 중요한 게 거대화 상태에서 착취 시 코인 생성, 이거 그 랜덤으로 안 뽑았으면 이거 위험했어 게임. 저거 없이 그냥 모든 젤리 점수 증가로 가기에는 돈 벌 수단이 너무 없었어요. 치킨랑 민초 확정적으로 나온다는 보장도 없어가지고 깔끔하게 달리기 완료. 야씨, 폭죽 메타, 곰젤리 메타로 1등 한 판 달려봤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뿔바!